자, 봐, 일로와. 오백 원이지?
네.
아까 전에 어떻게 했었어? 아까 전에 하지 않았나, 너? 아까?
뭐요?
이거.
네.
그래서 이만 사천 원이라 했잖아.
네.
근데 왜 틀렸어? 팔백오십 원이 몇 개 있어? 스물네 개라 했잖아.
네. 그 두 개짜리.
어, 오, 사, 이십. 응? 백칠십, 이렇게. 이거 푼 게 어딨어? 응? 왜 푼 게 없어? 왜 푼 게 없냐고.
뭐요?
그러니까 풀이 과정이 왜 없어? 차이는 삼천육백 원이잖아, 이렇게. 어디로 몰랐던 거야?
음.
이걸 썼었어야지. 이거 안 썼어, 왜 이걸로. 응?
음, 잠깐만요.
통합효과는
이거 잘라야 돼.
됐어, 괜찮아, 괜찮아. 통합효과는 필요 없다고 치고. 자, 이거는 왜 틀린 거야?
일단 이게 기울기를 띄우면 당연히
그러니까 두 개 더한 거 더했어, 안 됐어?
더했어요.
어디 있어?
그래서 이게
음. 오팔사가 어디 더한 게 없는데?
칠천
오팔사 더한 게 어디냐고.
칠천칠백오가 됐잖아요. 그다음에 이거를 더하면 이제
그걸 더하는 게 아니지. 이게 이 표시가 이걸 이걸로 나눈 몫이라는데. 네? 오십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? 십일이잖아, 십일. 고객님, 십이죠, 십일. 고객님, 집중해, 집중. 십일. 육, 칠, 일 뭘로 나눠야 돼? 오십으로. 십삼이잖아. 그럼 이십사 되는 거 아니야? 어?
네.
나 이걸 왜 틀리는 거야? 문제 읽어.
선비는 학교 사 학년 학생 구십삼 명은 정해진 수만큼 모이기 놀이를 하였습니다. 일 회에서 십일, 열한 명씩 모인 학생끼리 다시 이 회에서 이십삼 명씩 모였을 때 이 회에서 모이지 못한 학생은 모두 몇 명입니까?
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?
일단은 사 학년 학생 구십삼 명이잖아요. 일 회에서 열한 명 모인 학생끼리. 그럼 이제 이거 두 개를 더하면은 삼십사잖아요. 그럼 구십삼 빼기 삼십사 하면 되잖아요.
응?
그게 뭔 소리야?
아니, 여기 사 학년 학생 구십삼 명이 있잖아요. 일 회는 열한 명, 이 회는 이십삼 명이잖아요. 그러면 그거 더하면 삼십사 명이잖아요.
아니지. 그거 왜 더하는데, 고객님. 문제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네, 지금. 국어가 문제네. 어, 국어학원 일에 다녀, 이제. 모인 학생끼리, 그러니까 구십삼 나누기 십일 하면은 팔이잖아.
네.
팔십팔 명. 나머지 어떻게 돼? 다섯 명 티끌 애들끼리 못 만나는 걸로. 알았어? 어?
음, 저 네 명이었어가지고.
그러니까 팔십팔 명 있는데 일 차에서. 그 다음에 이 차에서 어떻게 돼?
이십삼 명 있어요.
그러니까 이십삼, 육십구, 열한 명이잖아. 그 문제 이해를 못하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라니까. 어? 국어가 안 돼서 지금 수학이 안 되는 느낌이야. 응? 고객님? 그래서 국어가 문제라고. 국어. 그 다음에 문제 읽어봐.